여기서 우회전하세요. 엄마한테 아빠가 비밀 선물을 준비했어.
뭐야? 뭐야?
되게 고민해서 준비한 선물이 있어.
갑자기 왜? 갑자기 왜 선물이야? 뭔 날이야?
광고를 했는데 거기서 선물을 줬어.
우와, 뭔데?
이동형 냉온 냉장고. 말 그대로 이동형 냉장고 겸 온장고야.
키는 커?
어...
큰가 본데?
어, 좀 커.
이유식 같은 거 가져다니기 괜찮겠네.
아, 그런 이육식 같은 거 넣고 다니기 너무 좋지. 어찌 보면 육아템일 수도 있어. 어, 이렇게 안고서. 어, 깜짝 놀랐어. 어, 깜짝 놀랐어요. 저 앞에서 우회전하세요? 여기서 우회전하세요?
어, 이런 차도 있어, 오빠.
무슨 차?
이거 뭐?
저 뭐야?
우와.
우와, 멋지다.
우와, 이거 집같이 생겼어.
집, 집이라고?
막. 설마. 아, 미친 거 아니야? 오빠, 미친 거 아니냐고. 아, 이걸 왜 샀어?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뭐야, 이거 너무 세모나고 막 각졌어. 짱구 같아. 이게 뭐야, 진짜?
그래서 이게 카테고리가 가전으로 들어가서 으뜸 효율 할인도 받았어, 일 등급.
와, 갖고 싶다.
막 너무 뾰족뾰족해. 너무 오빠, 뽀뽀 아니야? 뽀뽀 아니야? 뽀뽀 아니야? 뽀뽀 아니야?
나가서 살라고 해서 일단은 쫓겨났는데, 아, 이번에는 이전 티비 때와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아, 이거 쉽지 않은
상황이긴 하지만 나 프로방출러 귀곰 한두 번 쫓겨난 게 아니기 때문에 시버러버용 차박 스타터 팩을 미리 싸놨지. 이게 프로거든. 자, 일 차 계획은 이 사트의 폭이 엄청 넓은 데다 이 뒤쪽 시트를 이렇게 들어 올릴 수 있어서 이 바닥에 꽤 넓은 공간이 생기는데 여기에 누우면 아, 발이 다 안 펴지네. 성인 남자 백칠십구 센티미터 기준 발이 이렇게 구겨진대. 아, 이렇게 발을 올려도 겁나 불편하고 천상 이렇게 쪼그려 누워야 하는데 이 빗살무늬 토기에 순장당해도 이것보단 편할 것 같았대. 천상 광활한 뒤쪽 화물 트럭 베드에서 자야 할 것 같은데 오케이. 자, 여기까지도 내 예상 범주였기에 내가 가져온 비장의 카드가 바로 요 템퍼이즈 푸톤 접이식 매트릭스대. 둘째 낳고 아기 밤땅번을 왕근님이 해서 난 따로 자야 했는데 침대를 새로 사긴 아깝고 소파는 등이 베겼대. 그래서 접이식 매트리스 정말 겁나 많이 써봤는데 이거 모조리 다 나중에 엉덩이 부분이 꺼져서 허리가 개 아팠대. 그래서 산 게 이 템퍼 푸톤 접이식 매트리스인데 아, 이거 진심 미쳤대. 아버지 허리 디스크, 누나 허리 디스크, 나 디스크 위험인 프로디스크 집안 이십팔 대 손으로서 일 년 가까이 써 제꼈는데 허리가 안 아팠대. 이게 매트리스가 마냥 쿠션감 좋은 건 오히려 허리 더 아픈 거 알지? 템퍼는 메모리 폼이라 뭐랄까 푹신은 한데 어느 정도 압력이 가해지면 어느 순간부터는 단단하게 지지해줘서 허리가 편안하대. 정말 허리가 안 아픈 푹신과 딱딱 그 사이 기가 막힌 접점을 알고 있달까? 이거 접이식이라 관리도 편한데 편안함은 진심 엔간한 침대 매트리스 귓방맹이 칼긴데, 문제는 두 가지인데 구 센티미터라는 거대한 두께로 인해 접어도 부피감이 상당한 데다 무려 십 킬로그램이 넘어가는 탈접이식 매트리스 무게대. 그래서 그냥 펴고 접는 것 자체가 빡세서 차로 싣고 외부에서 쓰는 건 상상하기 어려웠대. 근데 사용할수록 아 이거 나같이 자주 쫓겨나는 프로방출러에게 참 좋은데 정말 좋은데 외부로 가지고 나갈 수 없다는 게 안타까웠대. 그래서 내가 살기 위해 혼신을 다해 찾아낸 게 이 템퍼 이즈 푸톤 버전이대. 독특한 게 이게 일본에서만 팔아서 이것도 직구했대. 이게 바로 직구 풀 패키지. 아무튼 일본이 아무래도 집이 좁은 협소주택들이 많다 보니 이런 환경에 맞춰 템퍼의 접이식 매트리스를 일본 전용으로 경량화시킨 것 같았대. 두께가 육 센티미터로 좀 줄어서 아 이걸로는 안 될 것 같은데 싶었는데 템퍼 특유의 짱짱한 메모리 폼 덕분에 쿠션감이 두께 대비 놀라울 정도로 안락했대. 덕분에 무게와 크기가 외부로 가지고 가서 사용하기에도 괜찮을 정도로 경량화됐달까. 아무튼 이거 시버러버 뒤쪽 광활한 트럭 베드에 깔고 이불과 베개를 세팅하면 따라라라따 주차장 침실 완성. 매트리스가 완전히 트럭 베드에 다 들어가지 못하고 아주 조금 삐져나와서 문을 이렇게 열어놔야 한대. 아니 뭐 이게 바로 확장 발코니지 뭐야, 안 그래? 자, 잘 곳은 얼추 해결됐고 밥도 못 먹고 쫓겨나서 먹을 걸 해결해야 하는데 역시나 야외 취침의 꽃은 라면이지 말입니다. 문제는 사트가 백십 볼트만 두 개에 그나마 지원하는 이백이십 볼트마저 콘센트 모양이 안 맞는다는 거대. 이 상황에서 하수 도란스 챙김, 보수 프리볼트 가전 챙김. 요 도무스 트래블 팟 제품은 안 쓸 때는 이렇게 접이식으로 작게 접혀서 여행이나 캠핑 갈 때 챙기기 좋은데 이렇게 펼쳐서 설치하면 내부 실평수 공간도 넓은 데다 접이식임에도 내부가 스댕이라 따로 용기 챙길 필요 없이 쿠커처럼 바로 라면을 끓여 먹을 수 있대. 거기에 무엇보다 이거 프리볼트라는 거. 여행용 리브템을 이렇게 싹싹 김치하네. 아무튼 여기에 백십 볼트 어댑터 끼워서 고마셀이 연결하고 같이 챙겨온 물을 부어준 후 누워서 넷플 좀 보고 있으면 금세 이렇게 바로 물 콸콸콸 끓는데 화력 보수. 요즘같이 비올 땐 역시 짬뽕 아니겠어? 스프랑 라면 조사서 넣고 기다리면 아 미쳤다. 진심 끓는 소리 예술이대.
아, 미쳤다, 씨.
이게 자연치유 에이에스엠알이지. 와 개맛돌이네. 차로 끼리니까 더 맛있는 것 같대.
여기가 짬뽕 맛집이야. 짬뽕 맛집.
내 말이 맞잖아. 이게 스댕에 전기로 가동되는 거는 가전이라고. 자, 밥도 다 먹었으니 배도 부르겠다. 넷플 잠깐 보면서 소화 좀 시키고. 근데 이거 view가 주차장 벽 view라 좀 구리긴 하지만 육아 유부남으로서 은근 있을만한데?
괜찮아. 괜찮아. 딩딩딩딩.
자, 내일을 위해 취침소등하겠습니다. 이게 커버 다 내리면 비주얼은 사도세자 스페셜 에디션이긴 한데 보기보다 꽤 안락하대. 그럼 좋은 밤 되시고요. 잘 자요.